우리 법사위 회의는 항상 정시에 출발하거든요. 소추단 회의도 어, 과반수가 맞기 때문에 정시에 들어오세요.
네.
어, <clears throat> 오늘 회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리고 간사 한 말씀 드리고 어, 그리고 또 한 말씀 하세요. 네. <clears throat> 짧게 한 말씀 하시고 십 분 안에 <clears throat> 비공개로 전환을 하는 걸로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좀, 이쪽으로, 이쪽으로 비었으니까 좀 앉아주시죠.
네. 음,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우리 소추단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어, 대장정의 에, 마무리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일 <clears throat> 내일 최종 변론 음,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어, 양측 대리인단이 두 시간씩 어, 마지막 변론을 하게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시행법상 제가 먼저 최후 변론하고 그 다음에 피청구인 어, 최후 변론으로 내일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소추단 여러분들께서 어, 그동안 너무 수고해 주시고 어, 처음 첫 저의 소추요지 <clears throat> 어, 저의 첫 소추요지 소추요지 에, 모두 진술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자료도 보내주시고 직접 써주신 것을 어, 다 참조해서 어, 그때 당시엔 십이 분 어, 진술을 했는데 어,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좀 평가가 좋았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어, 내일 최후 변론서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내용, 문장, 표현 등을 다 어, 취합해서 어제 밤 열한 시에 어, 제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어제 열 시간 동안 제가 집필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완성은 됐고요. 어, 여러분들의 정성이 뜻이 <clears throat> 잘 표현될 수 있도록 내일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체적인 <clears throat> 내일 구체적인 변론 내용은 어, 어, 그래서 다 밝힐 수는 없고 음, 대략적으로 어, 피청구인 에, 윤석열 대통령이 왜 파면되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 피청구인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과 다른 이야기를 지금까지 어떻게 주장했는지, 그리고 어, 민주주의와 헌법의 적인 이 비상계엄, 이 내란 사태를 어떻게 극복하고 어, 대한민국이 미래로 나가야 할지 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어, 피청구인의 변론 진술 내용을 제가 알 수는 없습니다만 어, 기존의 내용을 되풀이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어, 저는 어, 국민들의 목소리를 어, 담아서 어, 국민들을 위로하는 음, 그런 내용도 어, 포함되어 있는데, 어, 내일 피청구인이 기대하기 어렵지만 어, 그동안 비상계엄 내란 사태에 대해서 진정으로 국민들께 사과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졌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내일 국민들의 염원을 담아서 국민들의 목소리로 피청구인 윤석열 대통령을 왜 파면해야 되는지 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오늘 날씨가 참으로 추운데 우리나라 현실을 반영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길고 힘든 시간을 인내로 잘 소추단을 이끌어 오시고 어, 많은 변론을 하신 우리 정청래 소추위원님 정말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또 변호인과의 가구 역할을 해주신 우리 최기상 간사님 수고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 단추를 끼는 시간이 왔습니다.
헌재가 인내하면서 모든 증거자료를 수집하고 증언들도 들었습니다. 아마 대한민국을 위해서 현명한 판단을 해주실 것이라고 믿고 또 수고 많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최종적으로 내리는 헌재의 판단은 헌재 개별 법관들의 판단일 수도 있지만 자신의 모든 국민들의 판단이고 저는 역사의 판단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제도가 완벽해도 그 운영하는 사람들이 악용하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것을 보여준 것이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말도 안 되는 비상계엄과 내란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역사적으로 이에 대한 분명한 판단을 해주셔서 다시는 이와 같은 우리나라의 역사에 불행한 일이 발생되지 않을 것이라고 믿고 어, 저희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간사 한마디 하세요, 먼저.
토요일 오전에 이제 대리인단 회의 또 가서 함께 준비했습니다. 내일 마지막 변론기일에 재판관들 또 설득하지만 또 국민들께 드릴 말씀도 충실히 준비하겠다. 회의를 진행했고요. 아마 대리인단도 오늘 밤에도 모여서 또 최종 준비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그리고 선고 날 때까지 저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간사님 말씀하시니까 그런데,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보다도 우리 변호인들이 정말 유능했고, 어, 정말 잘 화합해서, 어, 협업과, 어, 협동정신을 잘 발휘해서, 어, 아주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토요일 오전에 매주 만나서 모든 변호인들, 그리고 우리 최기상 간사, 그리고 제 보좌관이 같이 회의에 참석해서 매주, 어, 변론에 대한 계획을 짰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헌법재판관님들께서 보시기에도, 어, 국회 측, 어, 법률대리인들이, 어, 정말 매끄럽게 변론을 잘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고, 또 우리 법률대리인들이 매우 예리하게, 에, 증인신문을 했고, 또 증거조사 같은 경우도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된다면 우리 법률대리인들의 공이 매우 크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위원장님 차이도 팔 년 전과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네?
팔 년 전과 비교하면 법률 법사위원장님의 차이도 무지 컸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소추위원.
그냥 법사위원장은 당연직 소추위원이기 때문에 그 역할에 충실했을 뿐입니다.
예.
네, 또 하실 말씀 있으면.
예, 저도 간단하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번 뭐 위법성, 중대성 두 가지를 가지고 판단한다고 합니다. 헌법과 계엄법을 비롯한 여러 실정법을 위반했다 하는 사실은 이미 다 충분히 확인된 것 같습니다. 저는 과거 어느 때와 달리 이번 윤석열 내란 사건이 왜 북한 문란이냐 하는 점이 좀 충분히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을 정도로 증거가 축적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 선거관리위원회, 헌법재판소, 법원 및 사법부, 거의 모든 헌법기관을 부정하고 모든 헌법기관의 권능을 마비시키려고 하고 심지어 계엄 이후에도 사법부에 대한 태도, 헌재에 대한 태도는 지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이번에 꼭 인용이 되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국민의 염원에 맞는 그러한 그 평의와 평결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네. 네. 그 박은정은 마지막 한마디 하고 비공개 회의를 하겠습니다.
네, 아니 더.
아니, 다 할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도 두 분이 하셔야죠. 천하라 의원님이랑.
네.
예, <laughs> 대표로. 탄핵.
피청구인, 피청구인 윤석열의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 내란 행위에 대해서 어, 국회 소추단을 잘 이끌어주신 어, 정청래 소추위원님 또 지귀상 간사님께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국회 소추단에서 의원님들께서 각자 맡은 바 그 입증을 위해서 또 증거자료 수집이나 이런 것을 충실히 잘 했다고 생각하고, 국회 소추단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 내란 행위 입증을 잘 해내서 탄핵 인용에는 어, 어, 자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조속히 헌법재판소에서 내일 변론 종결하고 어, 선, 탄핵을 인용하는 선고를 어, 신속하게 내려 주셔서 이 어, 혼란한 헌정 질서로 인해서 고통받는 국민들께서 어, 편안히 어, 어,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하기를 바랍니다.
짧게 한 말씀만 드리자면은 지금 이제 세상이 워낙 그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많이 드러나고 엉뚱한 소리들이 몇 달간 지속되다 보니까 국민들이 당연한 것을 당연하다고 믿지는 못하는 세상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세요.
그러다 보니까 헌법재판관님들이 혹시나 이상한 결정을 내린 것 아니냐라는 이런 의심까지 할 정도로 걱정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특별한 위치에 있는 헌법재판관들께서 어떻게 내란범을 헌법 파괴자를 대통령으로 복직시키는 결정을 하겠냐, 전혀 걱정 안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도 여전한 그 불안감들을 그 느끼는 게 국민들의 현실인 것 같은데, 내일 어쨌든 그 의견을 개진하실 때 재판관님들을 향한 뭐, 뭐 의견을 잘 표출해 주시되 국민들도 믿고 안심할 수 있을 뭐 이런 내용으로 잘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헌법재판관들께서는 어, 무슨 이런저런 주장, 주관적인 감정, 그거에 휩쓸리거나 치우치는 분들이 아니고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당신들은 사실을 말하라. 판단은 법관이 하겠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과 증거에 입각해서 어, 재판을 하시기 때문에 헌법재판관님들께서 현명한 판단을 하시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국민들께서도 어, 너무 걱정은 안 하셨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간단히 한 말씀 드리면 소추위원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네.
이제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큰 상처를 입은 사건이었죠. 그 상처가 아물어서 새살이 올라와서 더더욱 건강하게 되듯이, 그리고 이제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지듯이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이번 사건을 슬기롭게 해결하면서 더 발전할 것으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모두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손 할아버님, 당, 당의 대표로
아, 많이 말씀하셔가지고 괜찮습니다. 예.
그러면 네, 안 하신 분들 내일 하세요.
내일 소감을 말씀.
예. 네.
자, 이 정도로 어, 마치고, 우리 어, 특별히 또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거는 예전에 비해서 비교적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정말 열심히 취재를 잘 해주시고 어, 사실보도, 진실보도를 하기 위해서 많은 언론인들께서 어, 헌법재판소 앞마당 음, 굉장히 추운데, 추운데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날이 너무 추웠어요. 근데 계속 기다리시면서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들의 고생도 이제 한두 번이면 끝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언론인 여러분들께 에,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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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